이 교회는요, 목사의 교회도 아니고 장로의 교회도 아니고 헌금 많이 내는 사람들의 교회도 아닙니다. 창립 멤버의 교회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교회의 주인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절대로 우리는 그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교회가 커지고 부흥한다 할지라도요, 절대로 이 목사님이 주인이다 아닙니다. 절대로 누구 헌금 많이 내는 사람 창립 멤버 아닙니다. 이 교회의 주인은 절대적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주님의 교회에 와서 저는 목소리 높이고 목소리를 크게 싸울 이유가 없다 생각합니다. 절대로 우리 교회에서는 그런 일이 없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에는요, 원래 하나님 전에 올 때는 살아있는 제물들이 돌아다니지 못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제물들은요, 들어오면은 죽여서 각을 뜨게 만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전에서 산 제물로 드렸다라고 하죠. 무슨 뜻이냐면 인간적인 소리를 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완전히 죽어버려서 보혈로 통과해서 침묵과 순종의 마음으로 엎드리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곳입니다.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참 교회는 철저하게 예수님 중심이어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교회는 항상 예수님 중심, 우리의 삶도 예수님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교회가 예수님 중심인지 사람 중심인지 여러분 일주일만 교회 다녀봐도 금방 알지 않습니까? 목사님과 장로님 또 집사님, 우리 청년들 대화 속에 보면은 또 순모임 속에서 보면은 그 교회 성도들이 말씀 중심, 예수님 중심인지 아니면 세상 중심인지 우리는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얘기, 대화의 주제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어떤 교회는 남전도회, 여전도회 모였는데 요즘 유행하는 드라마 얘기하고 잘생긴 박서준 아니면 예쁜 여자 연예인 이러다가 한참 대화하다가 그냥 기도하고 끝내버렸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건 종교적인 모임을 가진 거지 교회 공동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라고 해서 다 교회는 아니겠죠. 살아있는 교회는 특징은요, 항상 간증이 있는 교회입니다. 아주 리얼하고 다이나믹한 파워풀한 간증들이 있어요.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일을 하셨습니다. 어제 하나님이 저에게 이런 일을 하셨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어떤 한 청년으로부터 연락을 받았어요. 너무 감동이 되는 간증, 살아있는 간증을 들으니까 제 심장이 막 뛰는 것 같아요. 아, 지금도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이게 바로 교회라는 겁니다. 최근에 주님이 나에게 행하신 정말 따끈따끈한 은혜 말입니다. 살아서 역사하는 교회는 바로 이런 교회입니다. 주님이 머리 되신 교회는 이런 교회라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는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교역자들도 그렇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청년들, 리더들은 바로 이런 간증들이 있어야 됩니다. 한국 교회 대부분의 문제가 목사들로부터 시작되지 않습니까? 아니면 장로, 특별히 리더들로부터 그 문제가 일어나는 걸 봅니다. 목사님들이 조금 잘못하면은 예수님 얘기를 하지 않고 엉뚱한 얘기를 하게 되는 걸 봅니다. 설교 시간에 정말 하나님 이 십자가의 복음이 없는 엉뚱한 얘기를 하고 끝내는 경우를 봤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조금 다녀 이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한 어떤 분은 제가 예전 교회를 섬길 때 오늘 세미나 잘 듣고 갑니다 이러는 거예요. 오늘 강의 잘 듣고 갑니다 이러는 거예요. 은혜를 잘 모른다면 좋은 말씀이라도 들었으면 이런 표현도 할 수 있겠지만 엉뚱한 얘기한다는 거예요. 예전에 어떤 목사님께서요, 이제 목회를 하시다가 힘드니까 시골로 내려가셨습니다. 시골로 내려가서도 역시 시골 목회가 생각처럼 만만치 않고 쉽지가 않으니까 결국 이제 텃밭도 기르다가 옆에는 개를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설교하시다가 목사님이 이제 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성도가 이런 얘기한 거예요. 목사님, 개소리 좀 그만하시죠. 자, 이 개소리가 어떤 개소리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표현까지 했다는 거죠. 너무 다른 곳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정말 집중해야 될 거기에 집중하지 못하는 모습이죠. 저 여러분은 오직 예수님 중심으로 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진짜 교회는 예수님께 집중하는 교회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높이고 주님만을 생각하는 교회라는 것이죠. 최고의 설교가 무엇일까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것이 예수님 얘기하는 교회, 예수님을 얘기하는 것이 최고의 설교라는 것입니다. 쓸데없는 소리를 너무 많이 하지 말라는 것이죠. 시청률 40%가 넘는 대박 드라마를 몇 개 했던 감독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대박 드라마 제작 비결이 뭔지 아십니까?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이렇게 대답합니다. 간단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주인공에게 집중하는 겁니다. 조연이 나오면 항상 그 조연들도 주인공 얘기만 하게 만들고 모든 환경들이 주인공을 중심으로 돌아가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 드라마 영화 보면 아무리 칼에 찔리고 총에 맞아도 주인공 안 죽잖아요. 모든 것이 주인공 중심으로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조연이 뜨기 시작하고 인기가 높아지면은 그 대본을 수정해서 어떻게 만드냐면 그 조연을 빨리 죽여버린답니다. 암에 걸려서 사고가 나서 유학을 가든 조연을 빼버린다는 거예요. 없애버린다는 거죠.
조연이 뜨면은 드라마가 성공한 것 같아 보이지만 결국 그 드라마의 본질이 흐트러져 버리고 그 드라마는 실패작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고의 성공작은 처음부터 끝까지 철저하게 주인공 중심으로 가야 된다고 합니다. 저는 설교도 그렇다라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도 마찬가지고 정말 살아있는 설교는 세상적인 얘기, 세상적인 걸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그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 교회 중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교회는 예수님 중심으로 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병든 잘못된 교회는 조연이 너무 많습니다. 예수님이 주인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조연들이 주인공 행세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설교도 퇴색되어 버리고 신앙의 본질도 퇴색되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첫 마디가 너희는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하느냐라고 물은 다음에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부르느냐, 어떻게 생각하느냐 물으시는 거예요. 우리의 설교가, 우리의 목회가 너무 엉뚱한 것에, 우리의 신앙이 너무 엉뚱한 곳에 신경 쓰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저는 2021년도에 우리 교회가 예수님 중심으로 돌아갈 수 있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따끈따끈한 사랑의 은혜가 넘쳐나는 교회가 되길 축복합니다. 사랑이 넘치는 그런 교회 말입니다. 우리는 살아온 배경도 다르고 환경도 다릅니다. 성향도 다르고 기질도 다릅니다. 그렇지만 하나 될 수 있는 비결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 되는 비결, 그 사랑으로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 예수님을 만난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제, 오늘 따끈따끈하게 내가 주님을 만났던 그 경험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나 그 성경 공부 10년 전에 다 했어. 대단해 보이죠. 근데 지금은 어떻냐는 거죠. 이런 사람이 있어서는 안 돼요. 10년 전에도 5년 전에든 했다 하더라도요, 지금 내가 성경 공부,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상태인지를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지나간 은혜를 가지고 자꾸만 우려먹고 있는 거예요. 어제까지 받은 은혜가 없다면 우리의 영성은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하늘의 능력을 열망하는 그 순수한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오늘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에게 업그레이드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새롭게 살아가길 바랍니다. 첫사랑이 회복되길 축복합니다. 주님을 처음 만난 그날이 마치 어제 지금 일처럼 새록새록 기억날 수 있길 바랍니다. 그게 부흥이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교회가 살아나는 길입니다. 예수님은 교회 머리이시면서 우리 교회를 운영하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이것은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 세워간다는 것이죠. 과거 완료형이면서도 현재 진행형이면서도 미래 동사형이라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는 교회라 할지라도요, 주님이 세워가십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이런 얘기하죠. 비즈니스적으로 교회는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사업적으로 보면 교회는 이렇게 운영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서 사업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좋은 사업체라 할지라도 100년 이상 넘은, 아니 200년 이상 넘은 사업체는 거의 드물 겁니다. 사업은 이렇게 해야죠. 사업은 이렇습니다 라고 말하지만 200년, 300년 넘은 그런 사업체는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2000년도 넘게 이어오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이어오지 않았습니까? 안 될 것 같고 안 될 것 같은데 되는 게 주님의 교회라는 거예요. 될 것 같고 정말 될 것 같은데 안 되는 게 세상 일이라는 겁니다. 주님의 교회는 바로 왜 될까요? 우리 주님이 운영하고 우리 주님이 다스리시고 우리 주님이 이끌고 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목사라 할지라도 이 교회는 주님이 책임져 주시는 교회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꾸만 세상적인 방법을 가지고 교회를 운영하려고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책임지고 이끌고 가는 리더들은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 세워져야 됩니다. 기도하지 않는 리더가 세워지면 안 돼요. 항상 깨어 기도하는 리더가 되어야 되고, 그동안 기도하지 못했다면, 리더가 됐다면 이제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기도하는 리더들, 리더는 곧 기도하는 그런 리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회의하는 시간보다 기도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 회의 시간이 늘어나면 그게 병드는 것입니다. 기도를 많이 하시고 말씀을 많이 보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그분들이 결정 내리는 것은 굉장히 덕스럽습니다. 제가 부교역자로 있을 때 그런 마음을 품었어요. 아, 내가 나중에 담임 목사가 되면은 당회를 할 때 그냥 잠시 기도하고 당회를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뜨겁게 부르짖고 그 다음 당회를 진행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품었어요. 영성이 살아있지 않고 기도가 살아있지 않으니까 거기서 인간적인 혈기들이 막 나오는 걸 너무나 많이 보았기 때문이죠. 회의를 위해서는 정말 많은 기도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주시는 영감을 가지고 은혜 가운데 진행할 수 있어요. 여러분께서 어떤 회의를 결정할 때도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기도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서 결정해 보십시오. 그때 예수의 영이 결정하게 만들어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가장 좋은 지혜, 가장 알맞은 그런 결정을 하게 만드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기도하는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리더들을 통해서 아름답게 결정할 수 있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지 않고 교역자들이, 리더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면 그건 주님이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운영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 리더들은 작은 것이라도 결정할 때 기도하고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리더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최근에 예수님을 만난 그런 경험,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 교회 리더들이, 그리고 제가 최고의 은혜를 받은 그 충만한 은혜가 있도록 여러분 중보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예수님이 그들을 통해서 교회를 운영해 나갈 수 있어요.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니까 교회가 싸움이 나고 병이 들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의 영이, 성령이 나를 다스릴 때에 교회가 덕스럽게 은혜 가운데 그 결정을 내리고 갈 수 있어요. 그 결정 내린 걸 보고 많은 성도들이, 아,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해서 이 결정을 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우리 리더를 통해서 이런 결정을 하게 하셨구나. 이래야 영적 권위가 서는 거예요. 영적 권위는 그냥 세워지는 게 아니겠죠. 충분히 기도하고 충분히 하나님의 성령의 이끌리심을 받고 결정할 때 그때 영적 권위가 세워진다는 거죠. 세워져 간다는 말은요, 주님께서 교회를 성장시켜 가겠다라는 겁니다. 교회는 성장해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도 성장해야 됩니다. 아, 이거 현상 유지 없습니다. 성장하거나 내려가거나. 여러분, 교회는 성장해야 되죠. 질적으로나 양적으로 영적으로 다 성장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가 10년이 지나도 부흥이 되지 않는다면 그것도 기적이겠죠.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도 가만히 놔둬도 아이들도 성장하고 자라나게 됩니다. 병이 들지 않으면 아이들은 가만히 놔둬도 저절로 성장하고 자라납니다. 교회도요, 병들지 않으면 자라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침체되고 또 병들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금 코로나 시대, 어렵고 힘든 이 시대를 통하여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우리를 새롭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걸 저는 믿습니다. 한국교회의 새로운 부흥의 시대가 다시 오게 될 걸 믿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 교회가 중심에 서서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심을 저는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부곡순복음교회를 이 땅에 세우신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 교회를 성장시키시고 부흥시키셔서 해야 할 일들이 있는 사명이 있는 교회로 저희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성장시켜가는 이 교회는 바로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살아있는 교회에게 주시는 축복은 바로 말씀이라는 것이죠. 말씀을 멀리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의 몸에 이상이 생기면, 병이 생기면 가장 먼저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밥맛이 없어지죠. 밥맛이 떨어집니다. 몸에 이상이 생기면. 영적으로 나에게 병이 생기면 말씀이 싫어져요. 말씀은 영의 양식 아닙니까? 영적으로 내가 병이 들었다, 영적으로 문제가 생겼다, 하나님 말씀이 싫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혹시 여러분 마음 가운데 말씀에 목이 마르다, 아, 성경 공부하고 싶다, 제자 훈련 받고 싶다, 기도하고 싶다, 여러분의 영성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충만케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뭔가를 주신다는 거예요. 교회가 살아나기 위해서는요, 살아가기 위해서는 목회자가 인간적으로 성도들에게 정을 쌓는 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살아있는 말씀을 흘려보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충만하게 가르치고 흘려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교회가, 우리 교회가 창세기부터 말씀을 계속해서 가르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말씀 안에 있어야 홀로서기 할 때도, 여러분 코로나 시대에도 비대면 예배를 드리든 내 안에 말씀이 있어야 내가 살아나기 때문이죠. 부끄러워서 못하는 행동들도 나는 연약하지만 담대하게 하게 됩니다. 왜요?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움직이니까. 도저히 용서 못하는 사람도 용서하게 됩니다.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하니까. 미래에 대한 두려움, 장래에 대한 걱정도 있지만 과감하게 돌파하게 됩니다. 말씀이 내 안에 있으니까요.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언제 그렇게 된다고요? 말씀이 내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았을 때 우리는 과감하게 모든 것을 돌파하게 됩니다. 그때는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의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나에게 확정된 마음을 주신다는 것이죠. 저는 우리 교회 순모임이 지금은 과도기에 있습니다. 초신자도 있고 아직은 준비해야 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교재 중심으로 가고 조금씩 은혜 받은 걸 나누기도 하겠지만 이제 코로나가 좀 잠잠해질 때는 이제 말씀 중심으로 순모임이 세워질 겁니다. 그렇게 기대를 하는 겁니다. 순모임은 사생활이나 또 여러 가지 은혜를 나누는 시간들도 있겠지만 그 순모임에서부터 바로 말씀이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우리를 살아나게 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는 끈적끈적하게 막 서로서로 붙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다 돌이거든요. 그런데 돌과 돌이 붙이는 게 뭔지 아십니까? 시멘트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붙게 만드는 시멘트와도 같아요. 절대로 떨어질 수 없게 말이죠. 성령께서는 우리가 하나로 붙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 말이죠. 우리 교회가 개척 후 지금까지도 정말 확 큰 대부흥은 아니지만 계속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우리가 초창기에 아픔을 겪지 않았습니까? 정말 너무나 빈자리가 많이 보였을 때 정말 가슴이 아프고 너무나 상처와 아픔들이 있지만, 야, 개척교회인데도 이런 아픔들을 겪네. 그런 시간들이 있었지만 그것도 이겨내었고요. 또 여러 가지 아픔들이 있었지만 그것도 이겨내고 여러 가지 환난, 폭풍우도 이겨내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앞으로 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성장통을 반드시 겪어야 될 겁니다. 아픔도 풍랑도 계속 겪어왔고 앞으로도 계속 겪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고 결국 그 모든 것이 우리를 한 차원 업그레이드하고 높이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어제의 영성, 어제의 은혜를 가지고 자랑하지 말고 이제는 새로운 은혜의 사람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새로운 역사를 꿈꾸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성령의 시대가 바로 저와 여러분으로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어제의 전통과 부흥의 역사를 자랑하는 교회들은 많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제 우리의 고백은 현재 진행형의 고백입니다. 지금 받는 그 순간 최고의 것은 아직 우리에게 오지 않았어요. 우리는 2021년도에 최고의 해가 될 것이고 2021년도에는 최고로 부흥하는 시간이 될 것이고 최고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최고의 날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2021년도에 우리는 최고의 날이 될 것입니다. 아직 최고의 부흥은 오지 않았지만 2021년도에는 최고의 부흥이 올 것입니다. 하나님, 지금도 많은 축복을 주셨지만 2021년도에는 내가 감당치 못한 너무나 큰 은혜와 축복을 주심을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고 저와 여러분의 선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몸된 교회는 거룩한 능력을 가진 교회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 보니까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얕잡아보고 달려들고 부수려고 공격을 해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모택동이라는 사람 아시죠? 이 사람은 지상에 있는 교회를 완전히 말살시키고자 했지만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결국 모택동이 못하고 죽어버렸잖아요. 중국 지하교회 교인들이 오히려 1억 이상이나 된다고 합니다. 고속도로를 가다 보니까 방음벽이 간간히 설치된 걸 봅니다. 물론 주변에 주택단지 있고 아파트가 있으니까 시끄러워서 방음벽을 설치해 놨겠죠. 회색으로 큰 가림막을 해놓으니까 또 민원이 들어옵니다. 너무 갑갑하다고. 그래서 어떤 곳은 투명 유리로 중간중간을 해놓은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투명으로 해놓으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새들이 날아가다가 생각지도 못한 벽을 만난 거죠. 유리를. 그래서 거기 쿵 받고 기절해서 죽어버리잖아요. 생각지도 못한 유리벽에 부딪혀서 죽어버려요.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는 조금 엉성해 보여도 주님의 보혈이 그 유리막처럼 막고 있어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음부의 권세가 우리를 절대로 공격하지 못하도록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주님의 허락 없이는 손톱만큼도 건드리지 못하는 거룩한 공동체가 바로 주님의 교회라는 것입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는 것이죠. 성령께서 우리 교회를 감싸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지켜주기 때문에. 믿으십니까, 여러분?
보이지 않는 성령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소망을 품게 만드는 거예요. 2021년도에 하나님, 우리가 교회 사랑 작정 헌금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함을 통하여서 이제 먼저는 2층부터 우리가 본당을 정말 아름답게 만들고 마음껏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나중에 어떻게 될지, 교회를 또 건축하게 될지 이전하게 될지, 그 다음은 이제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꿈과 환상과 비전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채워주실 겁니다. 저는 그 놀라운 일들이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붙어 있는 한, 머리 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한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26, 27절 보니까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깨끗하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주님의 신부죠. 여러분이 그거 아십니까? 신부와 창녀와 차이점이 뭔지 아십니까? 신부와 창녀와의 차이는 아름다움이 아니라 순결함입니다. 순결함. 아무리 좋은 반도체 칩에도요, 모래가 들어가면 무용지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위대한 목표를 세워도, 아무리 우리가 원대한 꿈을 가져도 거룩과 순결을 잃어버리면 그때부터는 끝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바로 그걸 지켜야 되는 거예요. 거룩함, 순결함을 지키는 주님의 신부된 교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거룩함과 그 순결함을 다시금 회복하고 지켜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한국 교회가 지금 씨름하고 있는 문제가 바로 거룩과 순결을 잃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한국 교회가 돈이 없습니까? 건물이 없습니까? 대형 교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무엇을 잃어버렸을까요? 거룩과 순결을 잃어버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지금 한국 교회의 치부를 드러내고 목회자의 치부를 드러내고 성도들의 치부를 다 드러내면서 수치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완전히 부서뜨리고 깨뜨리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불이 지금 하나님의 교회를 지금 통과하고 있는 거예요. 완전 새롭게 태우고 있는 거죠. 부끄러울 정도로 창피당하고 부서지면서 한국교회가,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이 자복하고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길 원하신다는 거죠. 한국교회 수많은 지도자, 목회자들이 무너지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 많은 한국교회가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완전히 한국교회 목회자들 탈탈 다 털리는 것 같아요. 완전 모든 것을 드러나게 하신다는 거죠. 그러면 이럴 때일수록 뭘 해야 될까요? 나는 아니다고 변명해야 될까요? 우리는 그렇지 않다 변명해야 될까요? 아니에요. 그럴수록 우리는 주님을 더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일전에 교회 치부가 드러나고 그런 안 좋은 일들이 매스컴에 나올 때 제일 먼저 한 게 뭡니까? 교회가 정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현수막 걸고 전도할 때 그런 메시지만 하지 않았습니까? 처음에 그분들이 가니까 아무리 관계가 잘 되어 있어도요, 목사님 지금 교회가 어쩌고저쩌고 말할 때, 전 딴 말 안 했어요. 그냥 교회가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종이, 전도지 아니면 마스크 드리면서 이 한마디 보니까 딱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거예요. 정말 죄송하다고, 그 말밖에 할 말이 없다고. 여러분, 그 말 하면서 그 다음부터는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오히려 걱정해주고 괜찮냐고, 목사님 힘들지 않냐고 변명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에게 그 사랑을 흘려보낸다는 것이죠. 어떤 성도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어디 가서 예수 믿는다는 소리, 교회 다니는 소리 창피해서 욕 얻어 먹을까봐 못하겠어요. 교회 다닌다고 말하기가 부끄럽다고 하는 거죠. 욕 먹을까봐. 그래서 그랬어요. 집사님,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우리를 보면서 얼마나 부끄러우셨을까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수제자였던 베드로를 보면서, 아니 그까지는 모른다 할지라도 저와 우리 집사님 보면서 우리 예수님은 얼마나 부끄러우셨을까요? 그런데 주님은 그래도 우리를 부끄러워하시진 않으셨어요. 이건 주님 잘못도 아니고 주님을 잘못 전달한 일부 교회와 일부 지도자들 책임인데, 집사님은 이것 때문에 세상 앞에서 욕먹을까봐 크리스찬이라고 말하기 부끄러우세요. 우리가 좀 욕 먹으면 어떻습니까? 잘못했잖아요. 우리 지금은 욕을 좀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때까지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너무나 많은 복을 받고 살아왔는데 이제 예수님과 함께 욕을 좀 먹고 아골골짝 빈들에 나갈 때가 가까이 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정말 잘못했다는 걸 시인하고 주님의 마음을 깨닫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했죠. 주님께서는 부족한 우리들 때문에 얼마나 십자가에서 수치를 당하셨는데 우리 또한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거죠. 지금은 한국 교회가 또 저와 여러분이 겸손할 때입니다. 정결해져야 할 때라는 거죠. 이제는 더 이상 대형 교회들이 숫자가 많이 모인다고 또 건물을 가지고 세상이 교회를 존경하지 않아요. 야, 교회가 크다. 야, 이렇게 많은 성도들이 있냐? 이게 자랑거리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조롱거리가 되죠. 많은 교회들이 무리하게 건축을 해서 그 건물이 이단의 사이비에 넘어가는 기도 하지 않습니까?
건물, 대형 건물, 교인들의 숫자, 이건 참된 하나님의 교회의 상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교회는요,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거룩한 교회라는 것이죠. 한국 교회는 성경 공부는 많이 했을지 몰라도 이 성경 말씀이 나를 씻어내는 이제 그런 능력이 회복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에베소의 좀 전에 읽었던 하나님 말씀 그거죠. 말씀이 우리를 깨끗하게 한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똑똑하게 한다? 아닙니다. 주님 말씀이 나를 깨끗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많이 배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이 나를 움직이게끔 만드는, 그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하게 만드는 그 능력이 회복될 수 있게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제 그동안 무너졌던 이 모든 것이 다시금 회복되어서 하나님 말씀으로 거룩과 순결이 회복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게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많은 사람들을 다시 한번 세우고 섬기는 그런 우리 부곡 순복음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교회가 거룩과 순결이 회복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저와 여러분이 2021년도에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는 그런 축복의 해가 되게 해 주십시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으로 깨어있는 아버지, 다시 한번 아버지, 우리 교회 그런 교회가 될